그러니까 거짓 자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날마다 상처와 쓴뿌리라는 에너지를 먹어야 돼요. 어떤 사람은 나는 정말 이런 것이 싫은데 왜 나는 맨날 이런 일만 나에게 생기는지 모르겠어. 맨날 이런 사람만 내 주위에 있는 거야. 그렇게 하는 이유는 내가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. 그거 없이는 내가 존재할 수 없다고 믿기 때문에. 왜? 상처와 쓴뿌리를 나와 동일시하고 있기 때문에 내 거짓 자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상처와 쓴뿌리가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늘 살아가면서 그런 문제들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. 너무나 어처구니 없죠. 그렇지만 실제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부정적 감정.